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방법. 인생은 우리가 자신의 건강과 행복에 대한 선택으로 이루어진다. 건강과 행복은 서로 연관되어 있으며 우리의 삶을 책임지는 중요한 부분이다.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과 같다. 균형 잡힌 식사, 적절한 운동, 충분한 휴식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 또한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스트레스 관리 능력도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다. 행복은 우리가 감사하고 자비롭고 관용적인 삶을 살 때 찾아온다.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며 공감하고 사랑하며 살면 행복은 우리를 따라다닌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우리는 자기관리, 긍정적인 태도, 사랑과 관용을 잊지 말아야 한다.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한다. 건강하고 행복한 선택을 하자.